자, 이번 게임은 워킹데드 서바이벌 인스팅트. 자, 이 게임은 미드를 바탕으로 한 좀비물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배경이요. 워킹데드라는 미드를요. 미드 초반에 시작하기 전, 1화가 시작하기 전, 그 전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얘가 그 미드의 주인공인데요. 이 녀석이 그 석궁을 씁니다. 예, 석궁이 트레이드 마크라고 볼 수 있죠. 예, 이 녀석의 그 미드 one 부분 시작하기 전 합류, 그러니까 동료들과 합류를 하는데, 그러니까 생존자들과 합류하기 전에의 그 여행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게임이에요. 이름이 딕슨이고요. 예, 형을 찾기도 하고, 예. 뭐 그런 부분, 뭐 스토리적인 부분이 있고, 난 이게 스토리적인 부분 말고 게임을 정말 재밌게 했어요. 스스로 개인적으로. 전 재밌게 했습니다.
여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더라고요. 여기 처음부터.
자, 게임 내에서 인벤토리가 있고요. 예, 그 인벤토리는 개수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 각종 총알이 굉장히 한정적이죠. 당연하겠지만. 그리고 누워있는 좀비들이 깜짝 발딱발딱 일어나는 것들, 그런 요소. 그리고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 기름이 필요하고, 예, 그리고 생존자를 꾸려나가는데 먹을 게 필요하고, 뭐 그런 건데요. 종합적으로 말하자면 전 재밌게 했어요. 차를 타고 이동하고 기름을 얻고, 그러니까 저는 수집하는 걸 좋아하는데 수집하는 요소를 좀 잘 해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것저것 이렇게 뒤적뒤적하는 거. 근데 난 뒤적뒤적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해놓은 게임인 예, 이 게임은 굉장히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잠깐만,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없구나.
No, no more room.
어? 더 이상 할 게 없.
지금 이런 식으로 인벤토리가 별로 안 되기 때문에 가득 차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뭔가를 선택하고 뭔가를 버리고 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게임하면서.
그리고 게임 자체가 타격감이 좀 난 나름 좋다고 생각을 해. 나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도 그 충격이 가시지 않는다.
Ride. Deal?
자, 이런 식으로 생존자와 대화를 하고 생존자로부터 퀘스트를 받으면서, 예, 퀘스트를 깨면 보상이 주어지고요. 그런 건 여타 게임들과 별로 다를 건 없어요.
Uncle. Yeah.
얘를 상대해봤자 얻는 게 없기 때문에 이 게임은 적을 죽여봤자 얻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최대한 전투를 피하는 게 좋아.
예, 게임 영상에서 말했듯이, 예, 얻는 게 없어요. 전투에도. <laughs> 아이템을 주는 것도 아니고요. 당연하겠지만. 그래 애들이, 예, 머리를 맞추지 않는 이상 죽지 않죠. 꼭 머리를 맞춰야죠. 그래서 되게 신중하게 돼. 한 발 한 발 쏘는 게. 총을 아무리 팔 맞추고 막 그래봤자 죽질 않아.
오! 어.
근데 사실 전투 자체는 조금 미흡하게 만들어졌어요. 예. 그거는 여기저기서 많이 느낍니다. <laughs> 자, 일단 점수를 주면은요, 개인적으로 플레이했을 때 재미는 대략 7.9점 정도 주고요. 근데 재밌게 이거를 보시는 것 같더라. 그나마 7.0 주겠습니다. 예, 7.9에 7.0. 총합 14.9가 되겠죠.
아, 이거요? 한글화 패치가 나올 때 된. 자, 저쪽인데.
오.
어? 이건 무브덕화, 무릎, 뭐, 옥이죠?
이렇게 맵에 들어가기 전에, 예, 인벤토리, 그러니까 차에 실려있는 인벤토리에서 창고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예, 여기서 이제 여러가지 총알을 교환하거나 수집한 거를 넣어서 저장을 해놓거나 이런 식으로 수집을 하고, 예, 보관하고 사용할 거를 정하고, 예, 이런 부분이 난 되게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자, 워킹데드 서바이벌 인스팅트였습니다.